サーフィン5 4, 3, 2, not, come not, come、4、it, it, it, Trump, 3、uh, cuk, 2> 2> 2> 2> on, on,、3> 2、1、サーフィン5、4、3、2、1、サーフィン5、4、3、 Let us 안됐어. w e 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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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us take it a g n Five, four, three, two, one. Come, 렐레멘 22초에요? 사이드 인파이 웨잇 포쓰나이 홀딩 갑랑 힌접해 갑랑 힌접해 상대 퍼만 죽었어 상대 퍼만 죽었어 갑랑 힌접해 괜찮아 홀딩해도 돼 홀딩해도 돼다템 so, 빠졌잖아 렐레멘트 5초 렐레멘트 렐레렐레 5초 아 계속 콜해콜해어온사이드 인파이 포쓰 아무렇지. Hol 어 <놀�> <놀> <Jewish> 인사이드 이 에프, 3, 2, 1, 4, 5, 3 4 2 1 2노 23, 2노2스2노2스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30, 31, 32, 33, 34, 이5 36, 37, 38, 3 3 1 32, 33, 3 5 1 32, 33, 34, 3 r h 2

아, 이거 줄, 조종 아, 아그 이거 테리, 아. 조종 뭐 거야? 테리.. 스대, 테리님? 이거 조종 어떻게 있는스뎀은왜 붙어있지? 어. 어지간히 안 나온다. 비비게했는데노은그 리글 있어요? 노은 리글 있어요? 친구들 아니어어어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안 돼? 노은 신발 있음? 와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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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굿굿 o d g 우리 아무도 안 죽은 거 같은데, 맞죠? d Good. g o o 냐 g 많이 먹 g 킬 아, d Good. Good. g o o 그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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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얘네 d Good. g 이 o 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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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말캐칭했어 마캐 해... 이게 안돼? 어 될거 같은데 될거 같은데 아따, 됐다 나이스 순수로 뺄까? 어우 <laughs> 예? 이스레아 빨리 It's 내놔 이녀 이스레디 파포 쓰리 원밀 없죠? 선샷먹었어 선먹었어 오케이 짱이야. 아 까비 <laughs> 어한면더 했다 나이스 뭐야 이거 루팅 로고 돌리는 <laughs> 중 이거? 돌려야 될것 같은데 또 루티스 캐칭하고 있어거 아니야? 돌리고 있어 보통이 노세스 바돈 노세스 바돈 <laughs> 또잘 걸렸다 또잘 <laughs> 걸렸다 4분 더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 우리 캐칭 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이거 무서워라 어이거 무서워라 캐칭하고 어이구. 있는데 핑 찍어달라고 이게 몇 개야 이게 어 애니 캐칭 중이네 지금 아, 이거 로 Uau, o que